다 처음에 했어.
쓸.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열티비 루시입니다. 오늘은 보민이 엄마 집에 왔어요. 지금 보민이를 탐색 중입니다. 자, 보민이 들어가 볼래?
설마 싶어서 얘기한 거야.
신기해? 보민아, 그거 마음대로 만지면 아야해.
먹었는데
아야 한다고, 아야. 보민이 여기 얼굴 보여줘. 김치. 보이 보이 보이. 어. 음, 과자 더 먹고 싶어? 응. 과자. 응. 보민이 엄마입니다. 엄마씨, 보민이를 키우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너무 힘들어요. 세상이 너무 힘- 귀엽긴 하지만 힘든 건 너무 힘들어요.
보민이가 귀엽지 않습니까? 보민이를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없습니까?
좀
고민을 불안한 사람은 없어요.
한참 네, 여섯, 일곱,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 보민이, 어, 보민이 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 뭐, 튜브를 머리에 뒤집어 썼습니다.
맞아.
어, 자, 보민아 여기 얼굴 보여줘. 보민이 그거 들어가게?
네. 대답은 되게 잘하는 거야. 네.
자, 김치라고 말해봐.
오늘 이거 줄까요? 뭐 이러면 네. <laughs>
보민이 언니랑 노는 것 중에 뭐가 제일 재밌어?
그것까지는 대답 못할 것 같은데. Yes or no만 해줘봐.
그치?
음.
언니랑 노는 게 재밌어? 응. 재밌어?
뭐가 좋아요? 이렇게 물어봐요. 저게 좋아요?
언니랑 노는 거 좋아요? 언니랑 노는 거 좋아요?
네.
그러니까 안 하잖아요.
여보세요? 왜 말을 못하니?
어, 뭐 하는지 참 궁금하니까.
무슨 일이시죠?
네.
귀염둥이 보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영열티비의 루시 기자였습니다. 구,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적어주시면 자, 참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휴, 휴, 휴가 중이라서요.
안녕.